유니폼이 이게 조지타운 느낌이죠? 조지타운, 조지타운이라고 알아요? 엔비에이 농구팀인데, 자, 삼 쿼터 시작하겠습니다. 폴라베어의 공격으로 계속되겠고요. 전반전 거의 더블 스코어로 뒤진 폴라베어입니다. 바로 과감하게 삼 점도 올라가 봤지만 에어 볼 났고요. 폴라베어 유니폼이 조지타운 느낌이에요. 조지타운 호야스라는 미국 대학 농구팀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나온 레전드급 선수로는 패트릭 유잉, 모르죠? 옆에 지금 촬영 도와주는 친구가 고재봉 씨인데 얘가 어려갖고 몰라요, 패트릭 유잉을. 앨런 아이버슨.
아이버슨이요? 아, 그 사람은 알아요.
아이버슨은 알아? 자, 그런, 그런 선수들이 나온 대학교예요. 패트릭 유잉이 옛날에 엔비에이 사 대 센터였죠. 샤킬 오닐, 하킴 올라주원, 패트릭 유잉, 데이비드 로빈슨. 슬램덩크의 채치수의 롤, 그, 슬램덩크는 봤어요? 거기에 채치수가 패트릭 유잉을 놓고 그린 거예요. 뉴욕 닉스의 레전드죠. 네, 박기성의 putback 득점 성공시키면서 점수가 진짜 레알 더블 스코어로 벌어졌네요. 이십구 대 십사로 크게 앞섭니다. 근데 왜 끈도 안 묶고 있어요? 엔피디에. 자, 자, 박기성. 어, 그래도 저 선수 잘 가네요. 박현우가 지금 뭐 비록 성공은 하지 못했지만 저기서 링을 보내요. 그죠?
네.
자, 이노가 돌파하다가 걸렸지만 악착같이 공 다시 잡아냈고요. 박기성이. 자, 박기성이 putback 득점 성공시킵니다. 자, 엠에스비비는 사실 관건이 정통 센터, 아주 큰 정통 센터를 만났을 때 어떻게 경기를 이끌어가냐, 그게 조금 관건인 팀이고요. 하지만 선수들 개개인의 개인적인 뭐 득점력이라든가 개인 전술만큼은 정말 훌륭한 팀입니다. 네. 장수영의 미들슛, 저 선수도 미들이 아주 좋아요. 반코트에 가면은 거의 저승사자급이에요.
다음 경기 카리스 스피드 한 분씩 오세요. 다음 경기 카리스 스피드 한 분씩 오세요.
자, 폴라베, 와, 이 선수 이십삼 번 선수 웨이트가 아주 좋네요. 자, 이노가 따냈고요. 앞에 장수영 가는데요. 미들슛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장수영 그대로 가죠. 그렇죠, 들어갔어요. 장수영 선수가 기본적으로 미들에 아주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저런 상황에서 지체 없이 올라가는 편입니다. 점수가 많이 벌어졌어요. 삼십오 대 십사까지 벌어졌고요. 저요? 저 잠시만요. 아, 네. 선수 교체 하시려면 여기 앉으세요.
서비스요? 자, 폴라베어가 오랜만에 득점 성공시키면서 점수차를 좁혔고요. 근데 바로 대답을 해주네요. 네. 제가 점수 조정하는 동안 바로 득점이 나왔고요.
마실 파울 하나 끊어.
자, 다음 경기는 칸스와 스피드, 스피드와 칸스의 경기가 예정되어 있고요. 자,
끊어, 하나 끊으라고. 파울 끊어. 파울 하라고.
아, 뭐 일부러 끄는 상황이었고요. 네. 지금 바로 가면 해줄 텐데, 아유, 삼 초만 먼저 나왔어도 안 돼, 이제 안 돼. 자, 이민호. 당연히 받겠지. 그걸 그렇게 간절하게 불러. 당연히 받겠지, 써. 자, 송원식 들어갔어요. 자, 어, 우리 우재몽 씨가 박수를 다 치네요. 같은 가드라서 그런가요?
제가 슛이 없어가지고.
아, 그래요? 어, 들어갈 것 같은데, 아하, 잡네요. 지금, 지금 코트에 적응을 못했어요, 폴라베어가. 뭐, 기본적으로 저, 개인적으로 기량이 좋은 선수들이지만, 코트에 적응을 못해갖고 엠에스비비에 말려있어요. 지금 더블 스코어로 지고 있고요. 자, 장수영, 봐보세요. 저 팀은 저렇게 농구하는 거예요. Run and gun이야. 잡으면 쏴. 근데 성공이 다 좋아요. 슈팅 퍼센트가.
세 개 연속 미드.
예, 아니, 저 팀은 계속 미들 쏘는 팀이에요, 원래가. 근데 이게 누가, 누가, 아, 들어갔습니다. 누가 한 명만 뭐 에이스가 있다거나 두 명만 에이스, 그 슈터가 있으면 그 선수들한테 직접 마크를 하겠는데 여긴 다섯 명이 다 미들을 던져요. 굳이 얘기하자면 오규석은 좀 안 던져요. 이십사 번. 네. 그죠? 아무나 잡으면 다 던지죠? 지금 네 명이 지금 연속된 지금 미들슛 네 개가 연속 성공됐는데 네 명이 다 다른 사람이었어요. 그죠? 자, 어허, 오규석이 리바운드 잡았고요. 아, 블로킹이죠? 이게 엠에스비비의 팀 컬러예요. 네 개, 네 명이 다 점프슛을 쐈는데 네 명이 다 다른 사람이야.
자, 다음 경기 칸스가, 칸스가 폴라베어 벤치 뜨시고요. 칸스가 폴라베어 벤치, 스피드가 MSBB 벤치, 벤치 뜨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노마크일 때 절대 옆 사람을 주지 않아요. 일단 내 슛 보는 농구예요. 근데 그, 이 선수들이 고등학교 친구들 선후배들 이렇거든요. 거의 뭐 근 이십 년 가까이 같은 팀으로 활동을 했던 선수들이라 팀워크에 있어서는 그야말로 넘사벽입니다.
자, 장수영 또 쏴요. 이번에 걸렸어요. 블로킹에 당했고요. 아, 오규석! 어허! 자, 엠에스비비가 특이한 기록인데요. 지금 최근 십 득점을 선수 다섯 명이서 이 득점씩 나눠 갖고 했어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예요. 그냥 내 앞에 공이 왔을 뿐이에요. 그죠? 그것도 되게 힘들어요. 최근 십 득점을 선수 다섯 명이 전원했어요. 전원 이 득점씩. 자유투도 없이 그것도 전부 미들슛이랑 골밑슛으로. 자, 줘야죠. 앞에 안 줘. 일단 어떻게 잡은 공인데 내 친구를 주나요? <laughs> 내가 넣어야지. 팀 컬러예요.
아, 아. 성민수하고 칠성은 뛰면 안 되지 않겠어?
자,
성민수하고 칠성은 뛰면 안 되지 않겠어?
자, 박기성 삼 점 슛. 지금은 뭐 몸이 이렇게 옆으로 돌아갔지만 어쨌든 석세스였고요. 제 점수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자, 송원식이 안 들어갔고요. 자, 이 득점 성공시키는 폴라베어입니다. 자, 박기성의 쓰리 포인트 또 들어갔어요. 쟤 왜 저러나요? 자, 삼 쿼터 경기 이대로 마치고요. 사 쿼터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